올해로 결혼한 지 십오 년이 된 마흔네 살 우리 아들은요. 다 알아주는 대기업의 연구원이랍니다. 제 아들이라서가 아니라 진짜 쳐다만 봐도 아까워요. 제가 낳고도 얼마나 잘났는지. 강남은 아니지만 청약 당첨으로 서울에 집도 있어요. 키우면서 제 속 한 번을 썩힌 적이 없어요. 운동도 잘해, 공부도 잘해. 대학도 장학금을 받고 다녔다니까요. 아르바이트 하면서 자기 용돈은 자기가 벌어서 썼어요. 키도 크고 잘생겨서 또 인기는 얼마나 많았는지. 그런데 말이죠. 이 새끼 아니 아니 아니. 제 아들이 말이죠. 그러니까 음 삼 개월 전이었어요.
엄마, 나 여기서 좀 지낼게.
아무 연락도 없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와서는 작은 캐리어를 내려놓더라고요. 아니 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아, 몰라. 집에서 쫓겨났어.
뭐? 쫓겨나? 너가 왜? 너를 왜? 너를 뭐 한다고? 며느리가 얼마나 괘씸한지 속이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아니, 내 귀한 아들을 지가 뭔데 집에서 쫓아내냐고요. 당장 내가 쫓아가서 야단을 칠까 했지만 일단 두고 보기로 했습니다. 며느리가 먼저 찾아오겠지? 죄송합니다 하겠지 싶었으니까요. 저도 뭐 혼자 지내니 오랜만에 잘난 우리 아들과 오손도손 둘이 지내자 싶었어요. 설레기까지 하더라니까요. 우리 아들 일어나기 전에 먼저 일어나서 새밥에 새국에 정성 가득 새로운 반찬을 해먹이고 옷도 잘 다려서 준비해 놨어요. 아침마다 피곤하게 일어나서 출근하는 아들을 보고 있자니 얼마나 안쓰럽던지요. 저는 신선한 재료를 사려고 매일같이 시장에 갔어요. 아들을 위한 영양사이자 요리사가 된 것처럼 식단을 짜서 매일 해먹였답니다. 소고기 뭇국, 된장찌개, 불고기 갈비찜, 해물탕 생선조림, 오이김치랑 물김치까지 새로 담았습니다. 한식뿐이었게요. 투뿔 한우를 사다가 스테이크도 해주고 마파두부도 척척 해놨어요. 건강 간식도 손수 만들었지요. 김부각도 하고 고구마를 쪄서 정성껏 말리고 견과류는 직접 볶았어요. 그러면서 며느리에 대한 분노와 미움은 더 커져갔답니다. 우리 며느리도 일을 하거든요.
아니 그래도 가장은 남자인 우리 아들 아니겠어요? 벌어도 우리 아들이 훨씬 많이 버는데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든다고 쫓아내기까지 했을까? 얼마나 괘씸하던지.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아니 지가 어딜 가서 우리 아들 같은 남자랑 결혼을 해서 살겠냐고요. 아무튼 저는 아들을 해먹이면서 맛있게 먹는 아들을 보며 그저 흐뭇하고 행복했답니다. 그동안 밥은 제대로 얻어먹고 다녔나 싶더라고요. 그렇게 한 달을 지내는데 뭔가 이상해지더라고요. 아니, 세상에서 제일 잘난 제 아들을 독차지하고 있는데 뭐가 이상하지? 이상하다 느끼는 게 이상하더라고요. 며느리한테 연락이 안 와서 그런가 보다 싶었지요. 저는 평소보다 피곤이 몰려오는데도 잠을 깊이 자지 못했고 무릎이 쑤시는 날이 더 많아졌답니다. 그래서 한의원에 가서 침도 맞았어요. 하루는 약을 먹고 종일 누워있는데
엄마 밥 줘.
어디가 편찮으시냐 한마디 묻지를 않더군요. 그제서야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벗어놓은 양말이며 팬티며 식탁에서 싱크대까지 가는 게 뭐가 어려운지. 다 먹은 밥그릇은 그대로 식탁 위에 있고 물은 왜 또 이 컵 저 컵에 따라 마시며 여기저기 갖다 놓는지. 제가 빨래를 하라고 했겠어요. 그저 양말만 제대로 벗어놔달라고 했는데 매일같이 뒤집어 놓지를 않나. 또 더럽기는 정말 변기가 그렇게 더러워질 수가 있나 싶더라니까요. 아니 그러면 소변 튄 거를 좀 닦기라도 하든가. 치약 뚜껑은 왜 닫지를 않는지, 쓴 휴지는 왜 휴지통에 안 버리는지, 주말에는 방바닥에 붙어서 씻지도 않고 꼼짝을 안 하는데 정말 제 아들이지만 냄새가 인간의 냄새가 아니더라고요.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는 저를 뻔히 보고도 자기가 한다고 신용도 안 하대요. 그뿐이게요? 이 새끼가, 아니 아들이 반찬 투정까지 시작하더라고요. 매일 다른 반찬을 해주다가 저도 힘이 들어서 같은 반찬 몇 번 올렸더니
엄마! 이거 또 먹으라고?
지인자 입을 찢어버려. 아니 입을 한 대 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지집으로 도통 갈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나 엄마랑 평생 이러고 살까봐. 엄마 좋지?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저도 참 시어머니 자존심이라고 며느리한테 먼저 연락은 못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며느리는 지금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에요. 이런 새끼랑, 아니 이런 남자와 십오 년을 살았다니 같은 여자로서 통탄할 일입니다. 설마 이대로 진짜 이혼을 하는 건 아닌지 심장이 벌렁벌렁합니다. 돌이켜보니 그렇네요. 공부만 하면 된다라며 집안에서는 아무것도 못하게 만든 게 저더라고요. 지금 저렇게 된 걸 누구 탓을 하겠습니까? 제 탓인걸요. 이 자리를 빌어 며느리, 아니 며느님에게 심심한 사과의 말을 전합니다. 명절 때마다 항상 시댁 먼저 찾아오고 생신에 어버이날에 제사에 때마다 찾아와 항상 일을 하던 너였는데 그때마다 방구석에 처누워있던 지 남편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었을지. 얘야, 정말 미안하다. 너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지 참고 지냈을지 내가 다는 이해하지 못한다마는 아주 조금은 알겠구나. 그리고 저는 오늘 우리 집 현관문 비밀번호를 바꿔버렸습니다. 우리 아들 옷하고 물건들 하나도 빠짐없이 챙겨서 택배 상자에 넣고 현관문 앞에 딱 내놨습니다. 아, 양말은 뒤집어 벗어놓은 그대로 쑤셔 넣어버렸습니다. 혹시나 빠뜨린 물건 핑계대고 쳐들어올까봐 몇 번이고 확인했답니다. 자식은 결혼하면 남이라는 말은 꼭 지키면서 살아야겠어요. 아, 마지막 며느리에게 제일 중요한 말을 빼먹었네요. 얘야, 반품은 안 된다. 저는 내일 시장에 안 가고 한동안 못 간 문화센터에 가려고 합니다.
엄마. 아, 이거 왜 이래? 엄마, 엄마 문 열어줘. 이거 고장났나 봐. 어? 엄마!
저놈 새끼가 진짜 내가 경찰에 신고를 하든가 이사를 가든가 해야지.